검찰이 민주당 신영대 의원의 국회의원 회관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민주당 당직자들이 막는 바람에 검찰은 7시간 만에 압수수색을 시작했습니다.
나머지 수고님들은 저쪽 가서 좀 기다려 주시고요.
검찰이 새만금 태양광 사업을 추진하던 한수원 전 간부로부터 1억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로 신의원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검찰은 지난 2020년 신의원이 새만금 태양광 사업과 관련해 환경오염 등 민원을 제기한 뒤 한수원 간부 등이 포함된 사업자로부터 민원 무마 등의 대가로 뇌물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검찰은 한수원 전 간부와 신의원 측근으로부터 신의원에게 돈을 건넸다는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지난달엔 신의원의 지역구 사무실도 압수수색했습니다. 한수원은 신의원에게 돈을 건넨 것으로 지목된 간부는 직위해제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.